뭐 딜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야, 초반에 딜이 괜찮아.
뭐 일부러 그런 거예요?
마나를 좀 아껴야 되기 때문에 장판 위에서 Q를 써야 돼요.
도전하지 않으면 배움도 없죠.
장판을 여기 두 개 깔아주자. 아, 깔끔하죠? 일 렙 때 좀 센 것 같아.
아무리 거친 돌도 노력으로 빛나게 할 수 있어요.
어허, 친구! 끝까지 딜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지렸는데 말이야.
아마도
괜찮은데? 어, 괜찮아. 나름 괜춘? 나름 괜춘한데 마나 관리 좀 잘해야 돼요. 여기 위에서 써야 됩니다.
쌓인 눈 아래는 숨을 쉬고
이 벽을, 지대를 적당히 생성해야 돼. 적당히 생성하고 여기 위에서 마나 관리를 해야 돼요. 마나가 Q가 초반에는 많이 들기 때문에 마나 관리 잘해야 돼. 아씨.
진정한 배움은 우리 가까이에 있기만 해요.
아씨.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만들자, 생성. 이속이 빨라지니까 잘 도망갈 수가 있어.
이곳의 바위들은 정말 아름답군요.
그러기보단 견제. Q 판정 나름 괜찮은데. 미리 깔아두세요. 땡겨서 딜하세요. 아, 까비. 미리 깔아둬서 이렇게 땡기면서 딜을 하면 됩니다.
모든 길은 저마다의 이야기를 엮어낸답니다.
정말 쉽죠?
나 보시지!
음, 좋은데. 아, 힐이 있어서 점화에 안 죽어.
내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
갱 왔나 보다. 갱이 왔어, 역시. 어쩔 수 없어, 이거. 갱이 왔어. 좀 오버했어. 어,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우리 친구가. 까비, 까비. 까비. 음, 이지야, 좋지. 이지도 알 거야. 근데 욕은 내가 먹어버려. 탈리야, 무슨 일이냐.
잠시 무한의 잠재력이
욕은 내가 먹어버려. 이런 젠장. 이런 게 바로 여러분들 선입견입니다. 무섭죠?
딱 잘 샀어.
음, 내 잘못이 아닌 것 같은데 욕은 내가 다 먹어. 분명히 내 잘못이 아닌 것 같았는데.
바위 밑에 아름다움을 찾는 건 결국 우리 자신에게
어. 어, 신챔이라서 어쩔 수가 없어요. 음. 괜찮아. 하는 거 보니까 야, 괜찮아.
깨끗한 눈이를 정말 짜릿하죠.
쓸만해요. 그지?
어, 평타 왜 이렇게 아까워? 그냥 대충 Q선마가 진리인 것 같다. 그냥 Q가 진리야.
비밀이 숨겨져 있어요.
Q선마가.
정말 놀라운 바위네요.
남자야? 딜해, 딜해. 땡겼어. 딜해, 딜해, 딜해. 잡아, 이거.
전통이 없는 부족은 양식가 없는 양떼와 같죠.
아, 아깝다, 형. 지렸는데, 그죠? 진짜 씁 지렸는데. 응? 루시안까지 W 맞춰가지고 지각 변동 깔끔했는데, 그죠?
이 아름다운 빛이 뿜는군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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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네.
수 없어요.
응, 견문색. 일로 올 줄 알았는데 안 오네. 오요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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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프렐요드가 불모지라뇨.
얘들아, 다 잘했어?
무장한 가치를 숨기겠네.
응, 봤어. Good. <laughs> 역시 노틸이야.
이제는 나의 저 바위들의 실상과 능력을 엮어내겠어요.
안목이 좋구만. 음.
공격의 간결은 시야를
나간당.
이 길을 사막의 열기에 의한 아무것도 아니야.
음. 와드만 박자. 궁을 빨리 배워야 됩니다. 궁극기. 빨리 저 궁 쓰고 싶어요.
바람대로 날개짓하죠.
궁극기. 야, 미드 죽었다. 야, 필패한테 죽다니.
안 나가는 것도
복수해주자, 이거. 복수 안 되나?
눈 따라할 수 없는 바위가 바로 저라고요.
아, 아깝다. 아, 복수가 안 되네. 지갑병 넘어 맞췄으면은.
한 군데 오래 머무를 필요는 없어요.
젤리형 퀵비전님께서 별풍선 한 개 팽가에 감사합니다. 중계방에서. 고마워요. Thank you. 방금 아쉽다. 음. 진짜 아쉬웠다. 어, 살릴 수 있었는데. 이것만 잘 들어갔으면.
돌아가는 바위잖아.
더블유가
여기도
좀만 더 연습이 되면 될 것 같아. 위험한데, 이거?
프렐요드를 위해 잡았다.
스케이트보드 빨리 타야겠는데.
나는 너무
아, 까비 아깝다. 역시 스킬 맞추기가 어렵네. 육 렙이 돼야 돼. 생각보다 쉽진 않구만, 여기서. Q에는 슬로우 없습니다.
얼음이 딱 좋겠어요.
이거를, 이 지갑 변동을 잘 맞춰야 돼. 이속이 빠르니까 잘 이용하면 돼요.
아무리 움직여도 내 바람은 대지에 결속되어 있어요.
아, 돼지 왔다, 돼지, 돼지. 돼지 새끼 왔어. 라일라이도 괜찮아 보이는데, 서포터가 라일라이 가긴 좀.
두 눈은 지평선에, 내 대지.
오지마, 돼지야. 지렸구요.
어디로 보내드릴까?
씨 보졌다, 방금. 인정하냐, 얘들아? 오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부탁한다, 빅토르요. 나의 의지를 이어받아라. 이런 게 바로 스킬 클래스 이해도죠? 지렸구요.
여기서 필요한 건 다 배워버렸으니.
<laughs> 깔끔해. 응? <laughs>
없어요.
신챔 필패보단 야필패가 센 것 같아요. 얘들아, 내 칭찬해주면 안 돼? 나 잘한 것 같은데 에어본까지 띄우면서. 응?
잘 사는 것보다 잘 쓰는 게 중요하죠.
나 지리지 않았어?
사망의 꽃이 피는 한 희망은
내가 지렸던 것 같은데, 어? 아니, 가자, 가자. 캐리하러 가야죠. 뀨.
필요하면 확인하는 건 악몽이에요. 원대한 꿈을 위해서는 다양한 시야가 필요해요.
와우! 큰일 날 뻔. 궁 길막이 오졌어. 이게 궁이 길막이 돼요. 신챔을 칭찬하면 지는 건가 봐. 칭찬 한마디 정도는 괜찮지 않나?
시야를 좁혀야
미리 필드를 깔아주세요, 필드를. 이속이 빨라지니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자, 가자. 바텀이야!
계속 움직여야죠.
아이고! 아이고, 조졌어요. 전 도망갑니다. 도망갈 수 있나요? 젤리. 기동신이라 너무 느린데? 아, 너무 느려요.
오래온 자들은
어, 죽었어요. 스베누가 짱인 것 같다. 어. 야, 기동신은 전투 벗어나면 너무 느려. 전투 벗어나면 너무 느려. 음, 음?
제압되었습니다.
아깝다. 아, 여기서 너무 오래, 오래 싸웠어, 우리 편들이. 음. 뭐야. 저런, 저런 새끼한테 별풍 세는 새끼?
도전하지 않으면 배움도 없죠.
한심한 새끼. 나를 욕하는 건 상관없는데, 나에게 마음을 전달해준 팬들에게 욕하지 마라.
적의 패턴을 읽어낼 차례야.
알았나? 한 번 더 하면 블랙하겠습니다. 그냥 내일 날 욕해. 이 젤리 뚱땡이 같은 새끼, 와급바운 새끼.
데미지라뇨. 자체의 승리보는 것.
그냥 그렇게 욕하라고. 갑니다. 한 번 더 하면 블랙 할게요.
이 세상은 우리가 창조한 것들이 한데 엮인 곳이죠.
뚜두두두두. 자아성찰인가요? 아니, 욕을 하려면 예를 들은 거죠. 예를. 예를 들은 거지.
얼음이 딱 좋겠어요.
이속 지리죠, 여러분들. 아, 이속이 지립니다. 음. 이속이 바드 이상이야. 돌아다니는 게. 기동신 씬이면 바드 이상이야, 진짜. 안되나. 지렸고요, 여러분들. 이게 바로 탈리야. 이속 지렸고, 길막 지렸고, 지각변동 지렸고.
날 태양을 인답니다.
이런 게 바로 콜레스? 응? <laughs> 미니언부터. 엉!
저마다
도도도도도도도도도! 잘가! 오. 와, 깔끔했어요, 탈리야. 도도도도도도. 몰래 시스 먹어. 이럴 때 여러분들 터치다방 한 번씩 눌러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깔끔, 깔끔한 탈리아인데, 응? 응. 오! 대신 죽었다, 게이드. 빅토르 살렸어. 빅토르 살렸어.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음, 빅토르 대신 준 거기 때문에. 미드 살리면 이득이야. 음. 야, 야수가 날 노리네. 어, 매섭구만. 다음 템이 문제인데, 여기까지는 좋아요. 여기서 이제 템트리가 고민된다. 저거 가는 게 제일 좋다고 했지? 양피지랑, 음, 모렐로. 모렐로를 가도록 하죠. 모렐로. 모렐로 노미꾼.
돈이는 지평선에 탕탕한 대륙.
메자이? 라일라이나 메자이도 괜찮은데, 모렐로 가자, 모렐로. 마나도 좀 부족하니까 양피지 가는 거야. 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쿨감만 좀 올리면 돼요. 서포터는 쿨감을 많이 올려라. 그게 핵심입니다. 스케이트보드 타면서 이속 올라가고요.
참 흥미로운 패턴이네요.
대체 어느 부분에서 지리냐? 아, 미안하구만. 안 지리는 분도 있는 거겠지 뭐. 음?